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
패키지 여행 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는 거 다 교육받으러 배우는 거 알았지, 혜정아? 약간 소금감이 느껴져? 어? 아, 속았다?
아들 재원이가 흔쾌히 가고 싶다고 이야기하더라고.
아, 진짜?
이제 너가 너가 개발해야 돼.
흔쾌히.
어, 중국이 너무 좋아서 가는 게 되게 설레요. <laughs> 끝.
아직 상해 입국 못한 사람 빨리 손 드세요. 네?
시내까지 약 한 시간 정도 이동합니다. 화장실 안에서 다 다녀오셨는가요?
네.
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talk about the weather.
여기는 되게 현대식이죠? 한 칸 안으로 들어가면 약간 꾸지죠? 여기는 이런 동네예요. 꾸진 데로 가도 되고요. 좋은 데로 가도 되고요. 상해에서 오십 위안을 한 시간 동안 열차 이게 난진로예요. 바로 끝까지 간다. 끝까지 와도 되고요.
First kiss, darling, can you feel it? Oh, so ignorant bliss.
아, 생각보다 돈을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Get it, boy. 아, 많이 봤지? 똑같이 먹고. 드디어 준비가 다 됐습니다. 네. 오늘 하루 상해를 몸으로 겪고 상해에 있는 중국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이 안으로 여기 있는 친구들과 함께 속으로 쫙 들어가면서 상, 중국을 몸으로 느끼는 시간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 우리 글로벌 상하이 비즈니스 캠프에 자, 우리 크로스필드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Tell me, pretty lady, now if you don't give, did you ever really think, did you ever really feel that this was something we both showed? Was it something we could know? Tell me, little darling, what you don't find. Did you ever really think, did you ever really try to give me?
괜찮아요, 물어보세요.
Found what you can't see, would you come back to me? Tell me now, baby, would you come my way? If I was a better man, if I could change, I would. But I find I'm at a loss for words, and even when they come, it hurts. What do you want from me? Honey, I can't even breathe. Tell me if I found what you can't see, would you come back to me?
안녕하세요, 짱은이에요. <laughs> 못하겠어요. 오글거려. 제가 오늘 온 곳은 박물관이에요.
바본 팀은 일 층으로 내려가세요.
왜 이러고 있어? 왜 이러고 있어?
네? 힘들어.
힘들어? 뭐가 힘들어? 어디가 힘들어?
걸어다녀.
아, 저 다음에 어디 갈지 너무 기대돼가지고.
아, 저도 너무 설렌 나머지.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힘들긴 했는데 좋았어요.
음.
금융 그쪽 갔을 때 막 건물들 보이는 거랑 가서 뭐 설명 듣고 할 때 어제랑은 뭔가 좀 다르게 와닿았어요.
음. 음.
스케일이 크다? 중국처럼. 진짜 너무 우물 안에 개구리 꼴 마냥 살아온 것 같아요.
早上九点钟，最晚一节课是五点。
자, 나가시죠.
저는 김희종이라고 하고요.
중국에서 지금 사업한 지 십 년 됐습니다. 전국에는 저희가 이제 오십오 호점까지 오픈했습니다. 가장 큰 패착이 아마 어, 브랜드 믿고 현지화를 빨리 안 했던 것 같아요. 창업을 어렸을 때 한 사람에서 실패한 사람들은 오히려 요즘 그런 사람들 취업이 더 잘 돼요. 왜냐? 이 사람들이 이런 걸 해봤거든요. 한국과 중국은 창업이 똑같이 어렵고요. 어렵지만 어, 상대적으로 중국은 우리가 외국이니까 힘들어요. 힘들지만 남들이 안 하는 일을 해야 기회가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 똑같이 스택 쌓으려고 뭐, 뭐 이렇게 뭐 스타트업 한다고 하고 뭐 그러는데, 그래서 결론, 결론이 뭐냐는 거죠. 네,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왕이면 중국에서 훨씬 더 쉬운 기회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자, 들어가세요. 이리로 들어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빨리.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여행은 뭐 경험과 지식을 얻고 그 성취했다는 보람을 얻는 게 참 즐거운 것 같다고 깨달았습니다.
어, 아빠랑 별로 시간도 자주 못 보냈는데 아빠랑 계속 이 짧은 시간에서 어, 더 많이 알고.
다른 생각이 있어야 기회가 있다라는 말씀처럼 남들과 똑같이 할 필요가 없이 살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커스 하는 사람들이 서로를 믿으면서 신뢰를 가지고 있잖아요. 더 좋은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을 믿어야겠다.
남편 없이 세 아이랑 이렇게 혼자 온 건 정말 처음이거든요. 다 지내고 나니까 아, 잘했구나, 잘 해냈구나라는 것에.
동방명주에서 줄을 선 거, 서커스 공연을 본 거, 서커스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데도 공연을 열심히 하는 걸 보니까 저도 앞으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보이지 않지만 항상 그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게 자신 일을 이렇게 꿋꿋이 해나가는 모습에 감명이 깊었고요.
나는 그거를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될 수는 있겠지만 나와 같이 하고 있는 내 가족과 내 주변에 있는 분들과 같이 뭔가 더 해내야 된다는 거.
생각이 좀 많이 깨졌고요. 정말 남들이 안 가는 곳으로 가야 된다. 제가 이제 또 자녀를 낳으면은 꼭 자녀랑 같이 오고 싶다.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